인간의 욕심이 성전을 상업의 장소로 변질시켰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보고 분노하셨습니다. 그분은 장사꾼들을 몰아내고 성전의 본래 기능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헐면 3일 안에 일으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자신의 육체를 성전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 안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단순한 인간이 아닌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과 함께한 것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함께하시기 위해 성육신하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도 임마누엘 하나님입니다. 성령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예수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히 한 분이십니다. 구원을 위해 하나님은 여러 형태로 사역하셨습니다. 여호와, 예수, 성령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셨습니다. 이 모든 이름들은 결국 하나의 하나님을 지칭합니다. 오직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자는 한 분, 예수님입니다. 그분 앞에 회개하는 자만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회개는 진정한 구원의 시작입니다.